Laying in a bed with somebody else, hoping if my head's on his chest, it'll keep my mind off you. I feel like a creep watching when he sleeps, holding on to me. Should I leave? I just pray he won't come. Too scared that he'll fall, I don't want him to. Scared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작은빌더정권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가지고 오늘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오늘 진짜 정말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클린 벌킹 식단도 찍어야 되고 또 오늘 레깅스 샘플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공제공장에 가가지고 샘플을 확인하러 갈 거예요. 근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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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돼요 진짜로. 아 이게 하, 진짜 너무 기대됩니다. 드디어 샘플이 나왔어요. 핏도 확인해보고 주머니도 확인해보고 그 중요한 그 꼬투 티 그것도 <laughs> 확인을 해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너무 기대가 되고 일단은 오늘 가장 기대되는 거는 가슴 운동 직지 터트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that I would be such a good bad guy. 'Cause I spend every night so paranoid about you leaving, but I'm the one who
요즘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아침에 헬스장 가는 길이 더 힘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보다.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제 추워지니까 레깅스 하나씩 입으셔야 되잖아요. 다치면 안 되니까. 음, 부상은 절대 금물. 근성장을 못하더라도 근손실은 안 돼야죠.
Bitch, ain't the point. I'm trying to fill a void, so I'll kiss another boy. Wake up in a new situation. Here I go again, and over my head, I left you for dead.
여러분 그 노래 아십니까? 내 손을 잡아? 그거를 약간 바벨을 잡아로 개사해가지고 부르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서 바벨을 잡아 나라라라라 언제까지.
Some days it's hard to see if I was a fool for you. I think made it through a maze to find my one in a million. And now you're just a page torn from the story I'm living. And all I gave you is gold. Tumble like it was gold. Thought we built a dynasty that heaven couldn't shake. Thought we built a dynasty like nothing ever made. Thought we built a dynasty forever couldn't break. Scar I can't reverse. When the more it heals, the worse it hurts. Gave you every piece of me, no wonder Missing. Don't know how to be so close to someone so distant. And all I gave you is gold. Tumble like it was gold.
자, 여러분 이제 운동 끝났고요. 집에 가서 빨리 첫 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집에서 뵙겠습니다. 우리 행복 벌킹, 우리 행복 벌킹. 이야, 못 참지. 자, 여러분 운동이 끝나고 첫 끼를 먹을 건데요. 오늘은 좀 바쁜 날이기도 하고 사실 벌크업 할 때 이 음식을 준비하는 게 엄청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간편하게 만들 수 있고 빨리 운동 끝나고 먹을 수 있는 밥이랑 닭가슴살 스테이크랑 김치 그리고 아몬드 이렇게 탄단지를 적절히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벌크업 할 때 사실 닭가슴살을 못 먹게 되더라고요. <laughs> 좀 손이 안 가가지고 닭가슴살 스테이크로 대체를 하고 있고, 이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단백질 이십 그램 정도 들어있고 나머지는 지방이랑 탄수화물이 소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그램당 백오십 칼로리 정도 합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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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자, 여러분 첫 끼를 다 먹었고, 요즘 제가 벌크업을 하면서 느낀 게 과일 섭취가 굉장히 적다는 걸 느꼈어요. 또 자취를 하면서 과일 먹기가 굉장히 귀찮기도 하고 해서 최근에 사과를 사가지고 사과라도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 쪼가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자, 여러분 지금 시간 열두 시고 오늘 레깅스가 드디어 샘플이 나오는 날이에요. 그래가지고 샘플을 확인하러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면은 다섯 시간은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끼니를 먹기가 좀 애매하고 밖에서, 그래서 이번에 프로틴 스파클링이라는 칼로바이에서 나온 이제 프로틴 음료를 제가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 이걸 챙겨가지고 한 두 시간에 한 번씩 이걸로 좀 근손실을 최소화하면서 갔다 와서 또 다시 식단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샘플을 보고 왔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입어봤을 때도 다리를 감싸주는 느낌도 쫀쫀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아시죠? 그 부위도 굉장히 많이 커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스쿼트도 해보고 막 일부러 좀 과할 정도로 위에까지 올려보기도 하고 했는데 진짜 많이 가려지고 여러분들 진짜 기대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첫 끼를 먹은 지 한 네 시간이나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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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 뭐였지? 아, 단백질 분해가 지금 굉장히 빨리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틴 스파클링으로 빨리 단백질 분해를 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제가 지금까지 좀 마셔봤는데 굉장히 좀 맛있어요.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갔고 완전히 단백질만 분리유청 단백 더블유피아이가 십오 그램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총 육십 칼로리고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I know that I don't have to worry about what tomorrow
음, 어, 맛있다.
음, 어, 설탕 없어.
이게 설탕이 없다고? 야, 씨.
<laughs> 자, 여러분 진짜 맛있네요. 과하게 달지도 않고 굉장히 청량감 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이 칼로바이에서 이 제품을 협찬을 해주면서 위와 같이 이벤트를 참여해 주시면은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 중 열 분께 이거를 하나도 아니고 스물네 개씩 열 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백사십 개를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거니까 칼로바이 측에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끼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Ready, putting on the
자, 여러분 외부 일정이 끝나고 이제 드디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늦었어요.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 지금 근손실이 굉장히 활성화됐기 때문에 지금 빨리 밥을 먹어야 되는데 두 번째로 먹을 거는 계란 후라이랑 밥을 먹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할 때 진짜 기름 엄청 조금 먹거든요. 한 세 방울? 세 방울 해가지고 타지 않을 정도로만 하는데 비시즌 때는 기름을 조금 넉넉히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계란 세 개 먹을 거고, 네, 저랑 같이 사는 친구는 계란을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기름 먹으려는 목적으로 계란을 먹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따로따로 해서 어, 좀 이따 식단 다 만들어지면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많이 뿌렸다.
남친 시점 아니지, 여친 시점.
여친이 키가 더 크다.
어. <laughs> 아, 맛있어. 오, 씨발 헐크인데? 존나 넓어.
오, 쉣. 여러분들 벌크업 할 때 솔직히 밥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파스타나 뭐 위트빅스, 시리얼 이런 것도 좋지만 저같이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밥만큼 준비하기 쉽고 영양가도 괜찮고 그리고 빠르게 흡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밥을 진짜 좋아해서 이렇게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돼 보이는데 이 정도도 저는 한 끼에 정말 쉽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끼니도 배가 고프기도 하고 밥 이 정도 하고 계란 세 개랑 아몬드랑 김치 아주 클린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못 참지. 자, 여러분 벌크업 할 때 케찹은 저칼로리 케찹 못 참습니다. 월든팜스 제품인데 어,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선물을 받아가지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쿠팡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거기서 구매하시면 제게 소정의 수수료가 들어오니까 많이 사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두 번째, 와, 두 번째 끼니네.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여러분 저처럼 벌크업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무튼 두 번째 끼니 먹어볼 거고 밥 한 삼백오십 그램 정도, 계란 세 개랑 아몬드 열두 알 정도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이제 시원하게 청량감 있게 프로틴 스파클링으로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Get going.
이게 기름이 많아야 가능한 거야.
와, 잠시만, 우리 이거 있었어?
응, 있던데?
자, 그러면 같이 사는 헬린이 친구가 이 매운 고추 참치를 가져와서 이거랑 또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넌 왜 먹어? 너는 <laughs> 식단해야지.
깔, 깔끔히 먹는 게 클린 식단이라면서.
<laughs> 아, 맞지.
이제 헬린 친구가 알려준 클린 식단의 정의는 바로 깔끔하게 먹으면은 클린 식단이다. 그래가지고 클린 식단에 이걸 포함해서 깔끔하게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건 못 참아. 흰쌀밥에 어떻게 고추 참치를, 그거는 못 참아 진짜. 음. 와, 밥도둑이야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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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지금 시간은 와 열한 시 사십오 분이고요. 제가 뭐 이것저것 편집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마지막 끼니가 될 것 같아요. 좀 이따 마지막에 자기 전에 디저트를 먹으려고 했는데 밤이 너무 늦어가지고 마지막 끼니는 시리얼 먹을 건데 프로틴 시리얼 먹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먹은 시리얼을 바로 고소한 현미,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언급하기만 했는데 이 고소한 현미 같은 경우는 시리얼 중에서 가장 클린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현미가 팔십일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당도 탄수화물 이십사 그램 중에 사 그램이 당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적어요. 당연히 그렇게 달지가 않아요. <laughs> 정말 고소해서 말 그대로 고소한 현미입니다. 그래도 클린하게 이렇게 시리얼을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편하게 벌크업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먹고 싶은 만큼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거에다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화이트 피넛 촉 웨이 프로틴 맛을 선택해가지고, 그리고 이 위에다가 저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냉동 블루베리 넣겠습니다. 아, 어, 조금만 넣어서. 오, 일단 색깔부터가 훨씬 맛있어 보이거든요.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클린 bulking 식단 브이로그 여기까지 할 거고요. 사실 오늘 <laughs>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식단을 많이 못 만들어서 너무 아쉬운 브이로그가 됐는데, 다음에 진짜 각 잡고 한 다섯 개 정도 해가지고 식단 먹는 거 보여드릴 테니까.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의류 제작을 하면서 밖에를 굉장히 왔다 갔다 많이 하는 상황이고, 편집할 시간도 있어야 되고 또 운동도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다섯 끼 막 여섯 끼씩 이렇게 챙겨 먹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세네 끼 정말 좀 많이 먹는 편이고, 최대한 유지 칼로리 좀 이상 또는 유지 칼로리 먹으면서 과한 체지방을 찌우지 않고 적당히 유지하면서 몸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올해 초부터, 어떻게 보면 작년부터 생각해왔던 그 레깅스 프로젝트를 이제 샘플이 이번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샘플을 확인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지금 보시다시피 자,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만든 브랜딩 라벨인데 브랜디 라벨도 너무 이쁘게 나오고 이 앞면은 너무 보여드리고 싶지만 나중에 나중에 실제로 판매하게 되면 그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의류 의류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정말 첫 도전이고 한데 이렇게 성과를 조금씩 보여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 정말 오랜만에 레깅스 하겠다고 시작하고 나서 처음으로 좀 가능성을 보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하루이고 여러분에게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아무튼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을 통해서 클린 bulking 식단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쉬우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 간편하게 드시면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득 끝.
Take my hand and I Lead the way through all the caverns of my mind.